예. 자, 오늘 본문 십이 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십이 절. 내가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아, 이 말씀을 의지해서 이제 여호와의 은혜와 우리의 보답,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여호와의 은혜와 우리의 보답. 사도 바울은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편지하기를 이 교회 안에서 자기 자녀손들로 하여금 그 부모에게 효도하고 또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도록 가르치라고 편지합니다. 왜냐하면 이 보답의 삶이야말로, 즉 부모님 앞에 보답하는 삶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참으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사이기 때문이죠. 살아계신 부모님에게 보답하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영육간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되돌아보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보답하는 삶이야말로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은 내게 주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렇게 고백하면서 자신의 삶을 통해서 경험했던 수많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보답하고자 하는 그런 신앙의 열정이 강렬하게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보답의 삶은 먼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즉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고 기억하고 깨닫는 것이 중요하고, 그 은혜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보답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이 시인에게 주신 은혜와 또 이 시인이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보답하고자 하는 삶의 결단은 무엇인가? 오늘 주보 순서 오늘의 말씀을 참고하면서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여호와의 은혜는 세 가지를 기록해 놨는데, 첫째는 환난 가운데 기도를 들어주심, 두 번째는 성도를 후대해 주심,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주심, 이 세 가지를 이 시편을 통해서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환난 가운데서 어, 기도를 들어주신 것, 즉 기도를 들어주신 것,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최고의 은혜라고 할 수 있는데, 모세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신세대, 즉 이 말하자면 이 출애굽 광야 노정에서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했던 이 신세대들에게 이렇게 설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이 선택하시고 그들이 부르짖고 기도할 때마다 가까이 해주시는데 세상에 그 어떤 큰 나라도 이런 기도의 응답의 축복을 받은 나라가 어디 있느냐고 그렇게 반문합니다. 우리 성경을 한 군데 찾아볼까요? 신명기 사 장 칠 절입니다. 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사 장 칠 절. 신명기 사 장 칠 절 화면에도 떴으니까 같이 한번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사 장 칠 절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없다는 거예요. 선민 이스라엘 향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기도 응답, 이거에 대해서 지금 상기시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도가 환난 날에 이 자신을 향해서 부르짖기를 원하시고 심지어는 근심 중이라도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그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성도가 이렇게 기도하고 그 기도의 응답을 체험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더욱 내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어려운 문제만 생기면 이 기도의 자리로 달려나오는, 그래서 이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네, 평생 기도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면 얼마나 좋겠냐는. 늘 새벽 기도하는 연로하신 권사님들이 한 번도 빠지 않고 기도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새벽 기도에 골석이 됐단 말이에요. 알고 보니까 그날 그분은 천국으로 입성한 거예요. 아마 천국에서 기도했을 것 같아요. 그런 인생을 사는 성도라면 얼마나 복된 성도가 되겠는가. 정말 이 환난 날에 기도하는 거 하나님 기뻐하시죠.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Call upon me in the day of trouble. Trouble이라는 곤란함, 환난을 가리키거든요. 환난에 나를 내게 부르십시오. I will deliver you. 내가 여러분들을 건져낼 것입니다. And you shall glorify me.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를, 여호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환난 날은 부르짖는 날이고 기도하는 날이. 우리가 늘 환난이 없고 그 다음에는 어려운 일이 없이 순탄하게만 가면 좋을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 형통함과 곤고함을 병행해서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이십니다. 이 곤고한 이 환난 날 가운데 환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숙한 믿음의 반영은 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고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이 간절함이 없는데 간절한 기도가 나올 수 없다고 그랬죠. 정말 이 간절한 환경이 되려면 우리에게 찾아온 이 환난 날이란 말. 그 어느 날 뭐 기도도 잘 안 하신 분이 이 새벽에 느닷없이 등장해가지고 앉아있으면 담임 목사님의 가슴이 철렁한다는 거 아니에요. 저 집에 무슨 일이 발생하였기에 이 새벽부터 이렇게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가. 평소부터 기도하면 의심은 안 할 건데 갑자기 뜬금없이 나오니까. 그래서 이번에 특새는 훈련이란 말이에요. 새벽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건 신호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하는 사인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우리 인생의 문제 해결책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기도라는 것은 연약한 우리 인생이 결코 감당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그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고, 기도한다는 것은 자신의 무력함과 부족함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하는 그런 행위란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자신을 이 의지하며 자신을 바라보고 부르짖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스스로 하나님 앞에 독립선언하면서 하나님 없이도 내 인생을, 내 인생은 내 거야. 내 인생은 내 마음대로 살 거야. 이런 사람들을 가장 하나님은 미워하시죠. 원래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도록 지음받은 의존적 존재예요. 그러므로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겠지만 특별히 환난 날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 하나님 들으시고, 아니 입으로 발설하지 않았더라도 정말 심중에 생각하는 것까지도 다 감찰하시고 응답하시는 전능하신 주님이십니다. 바로 이 환난 날에 기도에 응답해 주신 걸 이 시인은 깨닫고 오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환난 날에 내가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겠다고 이렇게 감사의 조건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도를 후대해 주신다고 했어요. 칠 절을 오늘 본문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칠 절입니다. 백십육 편 칠 절 시작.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이 후대란 말은 후하게 대우해 주다 그런 말이. 후하게 대우해 주다. 풍성하게 해주신 하나님. 하나님은 그렇게 인색하거나 그 다음에 째째하거나 그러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복을 부어주시면 이건 그야말로 가늠할 수 없단 말. 가늠할 수 없어. 어떤 분이 대학을 졸업해서 한국에서는 직장도 못 잡고 다 학사학위를 받았지만 갈 길이 없는데 자기 누님의 초청으로 미국으로 이제 말하면 이민을 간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한국에 있을 때는 예수님을 잘 몰랐죠. 지식적으로는 좀 알았을지 모르지만 인격적 체험적으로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자들. 이민을 가서 놀랍게 그들은 이 교회에서 선포되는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죄사함, 곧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소위 이 거듭남을 체험한 거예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미국 가서 돈 벌려고 가려고 했는데 미국 가서 예수를 믿고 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야말로 팔자가 다 뒤집어진 대단한 아주 축복을 받게 됐는데, 그로부터 이제 아 정말 사는 것이 돈 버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이 세상의 풍요를 엔조이하는 그런 것이 삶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찬송하고 정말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진짜 삶이구나. 이걸 깨닫고 부지런히 이제 일을 합니다. 남의 세탁소 밑에 가가지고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뭐 다른 사람보다 한 서너 배 일을 한 거예요. 손을 내가 보니까 뭐 손이 나무꾼 손과 같더라고요. 엄지손가락이 제 손가락의 두 배 정도 커. 얼마나 일을 많이 했더니 손이 달아지고. 대학을 나왔지만 그런 일도 안 해봤을 텐데 말이죠. 근데 그 세탁소 주인에게 인정을 받아가지고, 제가 잘 아는 분이에요. 그 세탁소를 물려받게 되고 또 이제 돈을 벌어서 집도 사게 되고, 그래서 뭐 또 세탁소 문 닫는데 그걸 인수해가지고 무려 세탁소를 한 여덟 개, 아홉 개를 그 거니는 그야말로 중소기업 사장이 된 거예요. 세탁소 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우리 주변의 세탁소를 생각합니다만 미국에는 보니까 세탁소가 세탁 공장이요. 엄청난 회사라고. 많은 직원들을 이 거느리는 그런 회사예요. 예. 그래서 이제 세탁소 여덟 군데 아홉 군데서 이제 이 달러 돈을 갖다가 가져오는데 큰 마다리 이 자루에 하나씩 싸가지고 온다네. 밤새 부부가 돈을 세도 못 세. 너무 많으니까. 돈을 너무 많이 벌면 벌기도 세기도 힘들어. 우리가 유명히, 유명한 그 록펠러도 그랬다고 하지 않습니까? 믿음을 잘 쓰고 십일조를 잘했더니 하나님이 엄청난 복을 쏟아부어줘 가지고 십일조를 계산하는데 직원들이 여러 명이 달라붙었다는 거예요. 돈이 너무 많으니까. 하나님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고 어, 믿음으로 사는 자를 하나님이 후대하신 하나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네, 우리도 반면에 그런 풍성한 사람, 후대하는 사람이 돼야 돼. 보아스와 같은 후대하는 사람.
너무 인색해가지고 자로 재가지고 사람을 절단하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그건 너무 이 불신자들이요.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면 이제 마음을 넓히라. 넓은 마음, 태평양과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이 내 꼴 받아주시고 나 같은 죄인을 받아주셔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줬는데 내가 다른 사람을 용납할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런 후대하는 그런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걸 예수님이 그런 마음을 품도록 우리를 또 불러주셨단 말이에요. 이 후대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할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특별히 구하고 부르짖는 자에게 후하게 대우해 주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에게 후대해 줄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에 보면 베풀고 주는 자, 다른 사람에게 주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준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습니다. 시작. 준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습니다. 가락동국의 홍성대 장로님 부인 이름이 이준자예요. 그래서 제가 칭찬을 많이 합니다. 권산 집사님은 받는 자가 아니라 준 자이니까 큰 복을 받은 분이라. 실제로 그분 많이 베풀고 사랑이 많으셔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그분을. 많은 사람이 나를 싫어하면 자신 한 번씩 되돌아봐야 합니다. 너무 인색하고 너무 냉정하고 너무 차갑고 너무 세상적이기 때문에 안 좋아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좀 모자란 듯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것은 그 사람의 인자가 너무 풍부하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후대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많은 사람들, 다른 사람들을 후대하는 넓은 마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이 시인이 기억하고 발견한 것은 바로 구원이에요. 즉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주신 그 구원, 그걸 바로 이제 이 기억하고 감사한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팔 절을 같이 한번 찾아서 같이 읽어봅시다. 팔 절. 팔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지금 여기 팔 절에는 삼중적 비유로 나타나 있는데요. 이는 자신의 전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자신을 지배하고 또 다스리고 있음을 반증하는 것이죠. 이 삼 절에 사망의 줄이란 말도 있습니다. 사망의 삼 절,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그랬죠. 또 스올의 고통도 나오죠. 육 절에는 내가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하셨도다. When I was in great need, 내가 엄청나게 곤궁할 때, 어려울 때, He saved me, 그가 나를 구원하셨다.
아, 바로 이, 이 구원의 은혜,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에, 이제 감사한 거예요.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러나 우리가 무엇보다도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죄에서의 구원이라고 늘 강조한 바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단순히 가난한 가운데서 부자가 되는 그런 구원이 아닙니다. 열악한 환경에서 개선된 환경으로 전환도 아닙니다. 억압받은 정권에서 해방을 추구하는 그런 구원도 결코 아니죠. 우리 교회에서 말한 이 구원은 영적인 구원인데 바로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전적 부패하고 타락한 인간들을 위하여 구원자를 보내주시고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 죄에서의 구원, 죄에서의 해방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감사주일에 우리가 기억할 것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만만 감사하고 보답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다 잊어버렸다고 할지라도 내가 죄에서 구원받은 자다. 그러므로 죄에서 구원받은 자가 되려면 자신이 얼마나 치명적인 죄인인가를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죠. 이 세상에서 죄를 많이 짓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고 죄를 적게 짓기 때문에 의인이 결코 아니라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그래서 영원히 하나님과 단절된 영적 죽음의 상태에서 태어난 철저한 치명적인 죄인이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았더라면 그 죄값으로 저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비참한 운명 가운데 처한 존재들인데, 긍휼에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죄사함, 곧 구원의 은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구원의 감격, 이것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간다면 그 인생은 참 축복된 인생, 인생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구원자인데 그 구원이라는 것은 그들의 죄에서의 구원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이 우리 인생의 불행과 비참함의 근본적인 원인이 죄고 그 죄값이 사망인데, 그 죄를 도말해 주심을 얻은 이 놀라운 이 구원이야말로 우리가 늘 찬송하고 감사하고 기뻐할 충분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로 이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자주 반복합니다만 만유인력 법칙, 사과나무 밑에서 누워있던 이 아이작 뉴턴은 놀라운 과학적인 물리적 법칙을 발견합니다. 이 법칙을 소위 만유인력 법칙이, 사과가 왜 떨어지겠는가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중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그가 말년에는 이 기억상실증에 걸렸는지 치매가 걸렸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학식과 과학적 지식을 다 잃어버리고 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이 물어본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이 지금 와서 기억하시는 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아이작 뉴턴은 대답하기를, 나는 다른 것은 기억이 안 나지만 딱 두 가지가 기억이 나네. 그 첫 번째는 내가 죄인이라는 것과, 두 번째는 나가 나를 구원해 주신 우리 예수님께서 그 죄에서 나를 구원해 주었다는 사실이라네. 이 두 가지면 우리 인생에서 충분하지 않겠는가 라고 답변했다고 합니다. 말씀드리는 요지는 이 시인이 발견한 세 번째 은혜는 바로 구원의 은혜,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예요. 그렇다면 이 엄청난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가 그 은혜의 어떤 삶, 어떤 이 보답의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 주보 순서지, 오늘의 말씀 여호와의 은혜 우리의 보답 두 번째 주제, 우리의 보답의 세 가지 결단의 삶이 있는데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우리의 보답, our reward인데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여호와 앞에서 사는 삶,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 여호와께 서원을 갚는 삶. 네, 거기 구절에 보니까 내가 생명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소위 여호와 앞에서 사는 코람데오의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외모를 보고 사람들 의식을 하기는 합니다. 아, 그래서 자기보다 높은 사람 앞에서는 벌벌 떨는 척도 하고 흉내도 냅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치 보는 것처럼 의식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벌벌 떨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사는 인생, 성숙한 크리스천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 시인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베푸신 엄청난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님, 이제는 하나님이 저를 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를 감찰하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날마다 날마다 거룩하고 의롭고 진실한 삶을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신앙적 결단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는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이에요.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십칠 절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다 라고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의 잔이라고 하는 건 여호와 하나님 베푸신 그 위대한 구원을 감사하는 의식에서 하나님 앞에 부어드리는 잔이겠죠.
사람들이 감사 제물을 드리는 의식으로 술을 부어드리는데 그 구원의 잔을 높이 들어 올림으로써 여러 사람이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구원을 전파하고 잔을 부어드림으로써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인 것을 고백하고 찬양하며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 이것은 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거예요. 더 성숙한 믿음으로 발전해 나가는, 구원을 이뤄나가는 삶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그 기본적인 구원에 대한 감격적인 삶이 우리로 하여금 죄를 떠나게 하고 불의를 떠나게 하고 하나님을 거스렸던 삶을 돌이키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사죄의 은총으로 말미암은 이 영광스러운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이 감사의 계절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하나는 여호와께 서원을 갚는 삶이에요. 서원, 즉 하나님 앞에 약속한 거죠. 우리가 때로 이 맹세와 서원에 대해서 헷갈리긴 합니다만, 이, 이 결혼한 신랑 신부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맹세이기도 합니다. 이 두 사람이, 두 당사자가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는 것, 이게 맹세라고 한다면 서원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직접 하나님 앞에 약속한 거예요. 연초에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살겠습니다. 연초에 또 작정하고 하나님 어려운 생활 가운데 있지만 매달 이렇게 약속 헌금으로 이 건축, 선교, 구제, 경조에 대한 연보를 하겠습니다. 그것도 하나님 앞에 하는 거죠. 우리가 사람 간에도 이 약속한 것을 잘 지켜야 합니다. 약속을 지키는 유무를 보면 이 사람의 됨됨이를 어느 정도 알 수 있고요. 미국 사람들은 그 약속 지키는 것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약속을 어기는 인간들은 인간들로도 취급하지 않을 정도로 아주 뻥추얼맨들이에요. 정확한 온타임에 도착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너무 빨리 오는 것도 그건 실례예요. 어떤 분에게 <laughs> 약속을 했는데 미국에서 그 부동산 중개인이에요. 어, 몇 시에 만납시다. 그러니까 이, 이 양반이 먼저 온 모양이더라. 먼저 와가지고 다른 데서 기다리다가 그 정확한 시간에 문 앞에서 초인종을 누르는 거예요. 먼저 오면 다른 사람이 이 무슨 일을 하고 있을지 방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정확하게. 그렇다고 뭐 예배 시간에 뭐 열한 시 땡 하면 오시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적어도 한 삼십 분 전에 오셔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준비해야 그 예배가 은혜가 됩니다. 분주하고 복잡한 생각, 생각 가운데 와서 앉아가지고 졸기나 하고 핸드폰이나 들여다보고 있고 그 다음에 딴 생각이나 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는데 얼마나 안타깝고 불쌍한 인간이겠냐는 말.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옛날 그 중세 그 종교개혁자들의 슬로건 중에 하나가 Me vidit Deus라고 하는 그런 슬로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Me vidit Deus, me 나를, vidit 보고 계신다, Deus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한번 따라서 볼까요? Me vidit Deus. 여러분 슬로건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데 아무렇게나 말할 수 있나요? 아무렇게나 사업할 수 있나요? 아무렇게나 행동할 수 있나요? 하나님이 보고 계신데 말이죠. 이런 사상이 우리의 삶을 지배한다면 우리 일생이 얼마나 아름답게 관철될 수 있겠는가 상상할 수 있겠죠. 여호와께 서원을 갚는 삶. 우리는 연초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생을 살면서 하나님 은혜를 체험하고 서원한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는 잊어버렸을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신다는 거. 그 다음에는 우리 하나님 반드시 그것을 찾으신다는 거. 그래서 성경에서는 곳곳에서 여호와께 서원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또 서원한 것이 있으면 더디 갚지 말도록 속히 그 서원을 이행하도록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감사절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답할 일들을 생각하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것을 이행하는 삶을 산다면 좀 보답의 삶이 될 수 있지 않겠는가. 그 십팔 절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지키리로다. I will fulfill my vows to the, to the Lord in the presence of all his people. 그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소원을 여호와께 이행하겠다고 선언하는 것. 믿음이라는 게 바로 약속 지키는 것이고 소원을 이행하는 거란 말이에요. 믿음이 있는 척 하면서도 대인관계나 대신관계나 또 대물관계나 소홀히 하고 약속을 헌신짝처럼 내버리고 다른 사람에게 손해주고, 이건 믿는, 믿는 사람들이 할 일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한 소원을 기억하고 잘 이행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종 제가 언급합니다만 순교자 손양원 목사님은 오늘 시편 백십육 편 그 십이 절 말씀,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라는 이 성구를 자기가 사용하는 성경 표지에 붓글씨로 써두고 새벽마다 외우면서 하루의 신앙생활을, 하루의 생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한 주간 앞두고 우리가 지금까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생각해보고 깨닫고 그야말로 보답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회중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영광 중에 홀로 살아계셔서 우리 모든 인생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좋은 일기를 주시고 온군 각처에서 살아온 성도들 불러 이부 예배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십일월 이 감사의 달에 잃어버렸던 감사를 다시 찾고 믿음을 찾고 잃어버렸던 처음 사랑을 다시 찾는 귀한 계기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이를 위하여 우리가 오늘 성찬의 식과 함께 이제 내일부터 한 주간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를 개최하고자 하니 그동안에 정말 하나님을 멀리 떠났던 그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가까이하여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놀라운 기도의 체험을 하는 귀한 계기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환난 날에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후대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날마다 날마다 감사하고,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도록 도와주시고, 그 구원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 감격하여 주와 복음을 위해서 충성을 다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지부식간이라도 혹시라도 한 모든 약속을 이행함으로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삶, 보답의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